네, 여러분들 동영상 모두 잘 봤죠? 어, 처음 동영상은 어, 실험을 준비하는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관찰하기 전 내용이었고, 음, 두 번째는 관찰했어야 되는 내용들을 갖다가 어, 동영상으로 쭉 나타내고 있는데요. 음, 무게는 처음이 어, 처음과 삼 일이 지난 뒤 동일했다는 걸 여러분들이 동영상 봤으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음, 칠십구 점 이 그램이었죠. 그래서 어, 삼 일이 지나도 어, 무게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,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오늘 어, 물의 순환 과정 알아보기 탐구 활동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건요. 어, 지퍼백 안에서 음, 물들이 어, 어떻게 순환이 되는지를 갖다가 알아보는 건데, 여기서 관찰한 날짜보다는 날짜가 이게 일 일째, 이 일째, 삼 일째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해본다면은 어, 수업 일, 어, 실험을 갖다가 음, 장치한 이제 첫날, 그 다음에 둘째 날, 셋째 날 날짜를 갖다가 써주면 되는데, 어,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지퍼백 안과 플라스틱 컵 안의 내용을 갖다가 어, 구성을 잘 봐야 됐거든요. 어, 보면은 지금 요거는 시간이 좀 지난 모양이에요. 지금 여기서 보면은 컵 안에는, 이 컵 안에는 처음에는 얼음이 있었죠. 어, 이 얼음이 어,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, 어, 그리고 어, 실질적으로 아까 어, 동영상 보면은 이제 이 부분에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고 어, 이 부분에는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선생님하고 좀 같이 알아보면은 처음에는 이 부분에 얼음이 있었어요. 근데 현재는 지금 물만 남아있죠. 어, 얼음이 물이 된 이유는 네, 어, 온도 때문에 녹아서 그렇게 됐어요. 어, 지금 요렇게 지퍼백을 갖다가 어, 실험 도구로 사용하고 여기를 막아놓은 이유는 이 지퍼백 안을 갖다가 물이 순환하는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안에서 물이 어, 여기 있던 물이 음, 순환하는 과정을 보면은 어, 지구 안에 갇혀 있는 물들이 어떻게 순환할 거라는 것을 어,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이죠. 일단 얼음이 물이 됐고요. 어, 물이 되다 보면은 어, 여기 컵 안쪽에 물방울들이 작게 맺히는 걸 갖다가 어, 여러분들이 집에서 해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왜냐면은 어, 이 바깥의 공기랑 이 지퍼백 안이랑 그 다음에 얼음이 있을 때 이 안쪽이랑 어, 공기, 어, 기온이 약간씩 차이가 날 거거든요. 아무래도 얼음이 있을 때는 얼음 주변이 어, 더 온도가 낮고 요 바깥쪽이 이 비닐 지퍼백 안쪽이 더 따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물의 상태 변화 때 배운 것처럼 요 안쪽에 작은 물방울들이 맺힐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물방울이 맺혔다는 거는 여기 있던 물들이 이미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거죠. 수증기의 형태로. 그 다음에 수증기의 형태로 이 안에 올라간 아이들은 어, 올라간 친구들은 어, 또 이 더 요 바깥에과 기온 차이 때문에 이 안에 안쪽에 물방울이 맺힐 테고요. 어, 보통 음, 이 안에 요 바깥쪽에 있는 온도와 이 안쪽의 온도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더라도 어, 일단 수증기 아이들이 올라가서 이 위쪽에 올라가게 되면은 음, 아무래도 요 벽 있는 쪽에 들러붙는 성질이 있고 물이 어 물이 이렇게 다른 물체에 잘 들러붙죠. 들러붙기 때문에 거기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아주 작은 어 물방울 알갱이들을 갖다가 만들어낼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런 물방울 알갱이들이 모여서 좀 더 모이게 되면은 커지게 되고 커지면 무거우니까 떨어지게 되죠. 근데 떨어지는데 음 보통 어 여기 구름처럼 돼가지고선 비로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타고서는 흘러내려서 이 친구들이 흘러내려서 이 아래 모이는, 즉 얼음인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고 물이 수증기 상태로 어, 올라가고 여기서 어, 모여서 다시 내려와서 물이 되는 이런 수장 순환 과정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어, 그것을 갖다가 여기서 우리가 글로 좀 나타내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직접 집에서 해볼 수도 있는 실험이고 해봤으면 더 좋겠어요. 어, 그러면은 훨씬 더 이 내용을 잘 설명할 수 있, 어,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선생님이 써주는 내용을 보고는 아, 전체적인 과정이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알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일 일차 정도 되면요. 여러분 이제 집에서 이제 할 경우에 어, 지퍼백 안쪽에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합니다. 뭐 너무 늦은 시간에만 하지 않으면요. 햇빛이 있을 때 설치를 해 놓는다면 지퍼백 안쪽에 물, 물방울이 맺히게 되는 걸 볼 수가 있, 있을 거예요. 지퍼백 안쪽에 물방울이 맺힌다.
그러면 플라스틱 컵 안은 어떻게 될까요? 네, 얼음이 녹지요. 얼음이 녹아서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죠. 어, 너무 추운 곳만 아니면은 첫날에 이 정도 현상은 다 일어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날부터는 요 지퍼백 안쪽에 물방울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? 네, 서로 더 큰 덩어리가 되면서 흘러내려온다고 그랬죠. 그래서 지퍼백 안쪽에 맺힌 물방울이 흘러내려서 물방울이 흘러내려 내려 아래쪽에 물이 모인다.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고요. 어, 여기 벌써 물방울들이 이렇게 모인다면은 어, 여기 그 플라스틱 컵에 물은 줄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 실험할 때 여러분들이 그 플라스틱 컵 처음에 이제 했을 때 물방울이 이제 얼음이 완전히 녹았을 때 다시 뭐 지퍼백을 열면은 실험이 실패하기 때문에 안 되지만 물방울이 어느 물이 어느 정도에 있는지를 갖다 처음에 유심히 좀 살펴볼 수가 필요가 있습니다. 네. 어 그리고 요때쯤 되면은 이 안에도 이제 물방울이 컵 안에 어, 컵 위쪽에 물방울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컵 위쪽에 물방울이 있다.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거고요. 이미 수증기가 돼서 올라가기 시작한 거죠. 어, 다음에 어, 삼 일째 되는 날 보게 되면은 어, 여기 안에는 어, 이와 같은 현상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물방울이 어, 아래로 쪽에 모인 물의 양이 더 증가한 걸 갖다가 여러분들 알 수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걸 유심히 봤다면은 컵 안쪽에는 물이 줄었다는 것을 갖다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음, 계속 물방울이 흘러내려 아래쪽에 물이 어떻게 된다고요? 네, 더 많아진다고 그랬죠. 많아졌다. 그리고 이쪽에 물이 많아졌기 때문에 컵 안쪽에 물은 줄게 되죠. 물이 줄었다. 네, 요렇게 어, 물이 순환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어, 알 수 있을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우리 실험 동영상 요 이해 안 된다면 위에 앞쪽에 실험 동영상 다시 한번 보면은 좀 더 눈에 잘 보일 것 같아요. 네, 다음에 생각해 볼까요? 같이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잠깐만 동영상 정지하고 요 문제에 답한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같이 한번 어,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. 그러니까 먼저 동영상 정지하고 한번 답을 해보세요. 네, 여러분들 어, 다 써봤을 것 같은데요. 선생님이 어, 이 과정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지금 여기 지퍼백을 갖다가 이용하고 여기를 밀봉한 것 자체는 어, 우리가 자연 상태를 갖다가 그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어, 만들어 놓은 거라고 그랬죠. 이 안에서 순환하는 과정이 어, 대체적으로 지구 안에서 물이 순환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써주면 되겠죠. 어, 이 안의 내용과 같이 위 실험과 같이 같이 어, 지구에서도 물이 증발하죠. 물이 증발하여 어, 수증기가 되고 이 수증기고 이 수증기는 어떻게 됩니까? 네, 다시 눈이나 비의 형태죠. 눈이나 비의 형태로 땅에 내려온다. 물론 이 우리가 한 이 실험에서는 이 실험에서는 요로 컵을 사용한 이유가 어 여기서 증발을 하고 그것이 흘러내려오는 모습, 이 돌아가는 모습을 갖다가 설명하기 위해서 어 컵을 사용했지만 만약에 이 컵이 없었다고 하면은 여기에 원래 물이 모여 있고 이 물은 계속적으로 위로 올라갔다가 맺히고 다시 떨어지고 흘러내리는 활동을 반복하게 되죠. 우리가 어, 일상적으로 지구에서 물이 순환하는 형태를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네, 요 과정 여러분들 어, 꼭 이해를 해주고요. 특히 어, 이 지퍼백 안에서 일어나는 형태가 어, 지구 안에서의 물이 순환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라는 걸 꼭 기억해두고, 아, 요게 붙어서 내려오는 거. 그 요 내려오는 거는 눈이나 어, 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. 어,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순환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.